안녕하십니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이 진짜 이 시대의 영웅이고 애국투사입니다. 여러분의 애국심에 제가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포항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예, 우선 뭐 심각한 얘기하기 전에 제가 바로 요 동네, 요 바로 옆 동네 영덕 강구가 제 고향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 뉴스타운 손상윤 회장과 손상대 사회자분 형제도 또 바로 위에 영덕 위에 동해안 나이 울진 북면 출신입니다. 여러분 이 두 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 지금 조국 사태 때문에 나라가 굉장히 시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죠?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뉴스타운에 또 뭐 녹화방송 하나 찍고 여기 내려왔는데 우리 어, 윤석열 검찰총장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네. 그분, 그 사람의 오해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리고 우리 다 같이 뭉쳐서 문재앙이 빨리 끌어내리자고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보면요, 윤석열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 소위 첸수 특검, 박영수 특검을 할 때 어, 수사팀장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뭐 우파를 많이 찬양하고 권력의 개다 이런 오해가 많은데 사실 저도 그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 살펴보니까 문재인이 빨리 끌어내리고 우리 국민들 피를 가장 적게 흘리는 방법은 윤석열이를 응원해주고 대한민국 검찰을 응원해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자, 왜 그런가? 우리 한번 차분히 생각해 봅시다. 윤석열은 박영수 특검 수사팀장을 했지만 새롭게 어떻게 그 박근혜 대통령 죄를 밝힌 건 없습니다. 그 특검 수사팀장을 하면서 한 짓은 있죠. 물론 이재용 삼성그룹 부회장을 석마하고 이런 뇌물죄를 줬다고 구속시킨 건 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결정적인 요소는 검찰입니다. 검찰이긴 한데요. 그게 뭐냐? 다시 되돌아서 살펴봅시다. 그때 서울중앙지검장을 하고 특별수사본부장을 했던 이영렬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 자가 바로 중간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증거가 차고 넘친다! 이렇게 방송한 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그게 추석 무렵입니다. 이천십육 년 추석 무렵에 그런 발표를 하고 있지도 않은 태블릿 피씨가 있다든지 뭐 증거도 되지 않은 거를 조작 비슷하게 해서 발표하는 바람에 민심이 완전히 돌아가 버리고 국민들이 다 속아버리고 나름대로 중간에 있던 사람들은 촛불 집회에 아주 많이 모여서 그걸 이용해서 국회가 탄핵 소추 의결하고 거기에 겁먹은 우리 탄핵 팔적 재판관들이 팔 대 빵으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탄핵 결정을 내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왜 제가 이렇게 듣기 싫은 얘기를 하느냐? 자, 우리 대한민국 구할 길은요, 광화문에 매일 여기 포항 애국 시민들 버스 타고 올라와가지고 토요일날 광화문에 아무리 평화 시위를 해봐야 저 주사파 세력 문재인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몇 안 되는 주사파가 나라의 공권력을 다 장악하고 이들을 끌어내리는 방법은 아무리 제가 생각해봐도 아무리 고민하고 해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우리 국민들이 피를 적게 흘리고, 물론 우리 전광훈 목사님처럼 시월, 시월 삼일 날 청와대 담을 타고 뚫고 들어가고 피를 흘리면 뭐 그것도 됩니다. 그런 방법이 아니라는 게 아니고 국민이 수십만 수만의 피를 흘리지 않고 그나마 문재인을 쫓아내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천구백육십 년 박정희 대통령이 한 것처럼 오일육 군사혁명처럼 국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을 위반하는 이 문재앙을 탱크를 몰고 무력으로 청와대에서 진압해서 끄집어내는 방법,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안 합니까? 여러분, 그게 첫 번째, 첫 번째 방법 아니겠습니까? 예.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아쉽지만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탄핵당한 그 시발점처럼 이영렬이처럼 검찰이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는 방법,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냉정하게 살펴봅시다. 물론 세 번째는 이렇게 우리 손 회장님처럼 전국 투어를 하고 민심의 불을 지펴서 이도 저도 안 되면 결국은 국민저항권, 마지막 이 피를 흘리더라도 홍콩처럼 전광훈 목사님처럼 천만 서명에서도 말을 안 들으면 청와대 담 타고 우리 희생을 각오하라고 하고라도 우리 힘으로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마지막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시점에서 나머지 세 번째 방법도 있지만 저는 요번 추석 민심이 결국 우리 두 번째 방법, 윤석열 검찰이 조국을 구속시키고 그 일가를 구속시키고 그 수사 결과를 통해서 문재인이, 문재앙이마저 구속시키는 방법이 바로 우리 며칠 안 남은 십, 십삼 일입니까? 십이 일입니까? 우리 추석이요. 예, 뭐 어쨌든 십이 일, 오늘 오 일이죠. 일주일 후가 바로 추석입니다. 십이 일. 예, 십삼 일인가? 뭐 어쨌든 그 날짜는 중요하지 않고 추석 민심이 우리 판가름합니다. 왜 그러냐? 윤석열이, 예, 조국을 압수수색할 때 처음에 우리 우파들끼리도 설왕설래했어요. 절반은 짜고치는 고스톱이다. 예? 압수수색 청문회 무마시키려고 쇼한다. 이런 반응이 절반. 그 다음에 아니다. 이건 진짜다. 윤석열이는 스타일이, 예, 한번 밀어붙이면 끝까지 수사하는 소위 강골 검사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로 압수수색한다. 의견이 반반 갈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가 일 번 첫 번째 짜고 친다. 두 번째 진짜다. 진짜로 압수수색한다. 한번 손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짜고 친다. 예, 됐습니다. 이 번 진짜로 압수수색한다. 예, 맞습니다. 훨씬 많습니다. 이 번이 훨씬 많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윤석열이가 진짜 압수수색한다. 이렇게 주장했고, 뭐 옆에 좀 식자층한테도 그런 의견을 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이 이미 알다시피 두 번째가 진짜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이가 아까 미리 박근혜 대통령 내가 미리 설명을 했죠. 이 사람 일단 주사파가 아닙니다. 자기 집안 내력이나 여러 가지 자유우파 분명히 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떻게 했나 살펴봅시다. 이 사람은 사법시험을 굉장히 늦게 됐어요. 구수 만에 됐는데, 그래서 연수원에 가서, 가서 가자말자 선영님, 자기 동기들에 비해서 선영님 노릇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검사를 지망해서 당당히 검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검사가 되고 난 다음에 기억나는 사건을 하나 얘기하면요. 검사가 김대중 정권 때 박희원이라고 경찰청, 경찰청 정보수사국장을 바로 어떤 사건으로 바로 구속시켜버렸습니다. 여러분, 경찰청 정보수사국장이라는 게 어떤 거 잘 감이 안 오실 겁니다. 검찰은 수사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수사권 뭐, 어, 조정이니 뭐니 하는데 경찰의 꽃은 정보입니다. 경찰이 십오만입니다. 십오만 명. 그 중에 수사 지휘를 받지 않고 범죄를 예방하고 방공, 전선 여러 가지에서 핵심을 이루는 게 정보수사국이에요. 그러니까 경찰 권력의 핵심인 정보수사국장을 소위 평검사 때 범죄로, 범죄 혐의로 구속시켜버린 사람이 바로 윤석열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 사람이 강골검사입니까? 아닙니까?
강골검사 맞죠? 자, 두 번째. 노무현 정권 때요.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의 정치자금을 만지고 오른팔이었던, 뭐 지금은 다른 사건, 미투 사건으로 구속된 안희정을 구속시켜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강골검사 아닙니까? 예, 그 반응이 안 좋네. 자, 그러면 두 번째, 강금원이라고, 예, 강금원이라고. 노무현이 후원회장입니다, 그 당시에. 노무현이가 현직 대통령 할 때, 예, 섬유회사, 상신섬유라고 회장을 하면서 노무현이 죽고 난 다음에 청와대 문재인 때 비서관을 한 애들도 자기 골프장에다가 이름을 등재하고 월급을 준 이런, 물론 강금원 회장은 지금 죽었습니다. 그 후원회장 출신 강금원이도 노무현이 현직 대통령일 때 바로 구속시킨 사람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윤석열이가 강골검사가 아닙니까? 강골검사 맞죠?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 좀 길지만 한마디 더 얘기할게요. 이명박, 요 이웃 동네, 예? 이명박 대통령 뭐 여러분 반응이 어떨지 모르지만 저기 성해 밑에 곡강 이명박 대통령 그 대통령 한 적 있죠? 저분 대통령 할 때 중앙수사부장이 중수부를 뭐 폐지 안해 만에 할 때 중수부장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바로 전에 최재경이라고 그 최재경 검사장이 중앙수사부장을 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윤석열이가 그 밑에 중앙수사부 일과장이었습니다. 중수 일과장. 그때 어떤 사건이 있었나? 죽었죠. 그때는 노무현이 자살하고 죽고 난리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했을 때입니다. 그 이후에 노무현의 딸 노정연이라고 있습니다. 노정연이라고. 이 노정연이라는 사람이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집 살려고 백만 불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거는 외교한다고 노무현이 미국 방문할 때 뭐 노무현은 모르, 모르게 얘기했다고 하지만 권양순이라는 양반이 외교 행랑에 백만 불, 유에스 달러 백만 불로 백만 불 뭉치를 십만 불짜리 하나가 이제 백 불짜리, 백 불짜리, 백 불짜리 백 장이면 만 불입니다. 만 불짜리 뭉치를 백 개 들고 간 백만 불을 들고 와서 집 사라고 줬습니다. 이거를 윤석열이가 중수 일과장 할 때 노정연이 구속시켰습니다. 외환관리법 위반으로 구속시키고 결국 일 심의 징역 사 개월 집행유예 일 년이 나왔습니다. 얘들이 그래서 항소심 항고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일 심이 형이 확정됐는데 이래도 윤석열이가 강골검사가 아닙니까, 여러분? 강골검사 맞습니까?
이게 바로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물론 아까 박근혜 대통령은 미리 설명했으니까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은, 그래서 조국이가 목숨 걸고 반대했습니다. 지 운명을 알았겠죠. 예? 윤석열이 검찰총장 시키면 뒤통수 맞고 난리 난다고 조국이가 절대, 진짜입니다. 이건 조국이가 반대를 했어요. 조국은 문재인이, 문재인이 경희대학교 후배, 뭐, 그쪽은 검찰총장이 안 됐으니까 제가 얘기하는데, 이 모 검사를 검찰총장 시켜야 된다고 엄청나게 밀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거 처음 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예비하신 악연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는 뭐 언론에서 공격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채동욱이처럼, 예? 채동욱이처럼 요번 추석 민심에 윤석열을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사생활, 그 다음에 검찰을 흠잡고, 지금 벌써 경향신문에서는 송경호라고 지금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 삼 부를 지휘하는 제삼 차장이 있습니다. 송경호 삼 차장을 중앙, 경향신문에서는 지금 그 사람 개인 비리가 어떻고 저떻고 지금 신문에서 폭로하고 터뜨리고 있습니다. 즉 검찰을 힘빼기 해서 검찰이 이제 검경 수사권 개혁, 어, 개혁하고 공수처 설치하는 거에 반발해서 그것을 알 책임자가 조국밖에 없다. 이런 프레임으로 지금 언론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자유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우리 누구를 응원해야 됩니까? 윤석열을 응원해야 됩니까? 조국을 응원해야 됩니까, 여러분? 윤석열을 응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요번 추석 민심, 예? 국민 계몽운동이니까 제가 여러분 계몽하러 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애국심도 넘치지만 저는 그래도 변호사다 보니까 지금 조국 사태에 벌어지는 요 법조의 전망, 앞으로 추석 때 우리가 어떻게 예, 행동해야 되나 이거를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소식을 추석 때 여러분 일가 친척 주변 이웃에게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 말씀 드리고 제가 마지막 구호 삼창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앞에서 제가 문재인을 끌어내자 하면 끌어내자 이거 삼창 따라해 주십시오. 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네, 감사합니다.